드디어 서울과 대전 지역에 대한 4.10 총선 자료를 완전히 정리를 완성했습니다. 지난 4년 전 4.15 총선 당시에는 저 역시 다른 분이 분석했던 데이터를 기반으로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해 왔습니다. 이번에는 수도권과 충청 지역 개표 데이터를 직접 분석해야 할 필요성을 절감하고, 혼자 다루기에는 방대한 자료이지만 그동안 전적으로 매진해 왔습니다. 부정선거를 규명하는데 저의 힘이 조금이나마 기여하기를 희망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중요한 점은 선관위에서 공개한 총선 데이터가 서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의심스럽거나 또 수상하다고 느끼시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부정선거 실체를 밝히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료를 검토하시다가 의심나는 부분이 발견되시면 꼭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함께해서 더욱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4월 17일입니다. 서울에는 총 425개의 투표소가 있습니다. 이들 투표소별 총선 개표 자료를 분석한 결과 주목할 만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에서 국민의힘이 승리했던 투표소는 총 425개 중에서 단 45곳입니다. 10.6% 투표소에 불과합니다. 그 반면에 민주당은 무려 380곳에서 승리했습니다. 89.4% 압도적인 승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투표에 가면 양상은 달라집니다. 국민의힘은 244개 투표소에서 승리해서 57.4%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민주당은 181곳에서 승리해서 42.6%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본투표 승률이 사전투표 승률보다 5배 이상 높다는 점과 반대로 민주당의 본투표 승률이 사전투표 승률보다가 2배 이상 낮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일반적인 투표 패턴에서 벗어나는 매우 이례적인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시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서울 지역의 투표 결과에서 민주당에게 수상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민주당은 사전투표에서 244곳 투표소에서 승리했지만 이 중에서 181곳에서만 본투표에서 승리하고 사전투표에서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63곳에서 본투표에서 패배한 것입니다. 민주당 후보에게는 사전투표와 본투표 표심이 따로 존재한다는 이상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전역에서 사전투표와 본투표의 결과가 서로 다르게 나온 투표소가 무려 226곳입니다. 전체 투표소의 53%에 해당하는 투표소에서 본투표와 사전투표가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동일한 동네에도 불구하고 5일 간격으로 투표하는 성향이 달라진 경우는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국민의힘은 서울 48개 선거구 중에서 11곳에서 승리하고 37곳에서 패배했는데요. 그 37개 중에서 10개 선거구에서 6%포인트 미만의 차이로 패배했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3%만 변동되어도 선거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특정 선거구에서 단 5,000표만 조작된다면 승부가 바뀐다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서초 2곳, 강남 3곳, 송파 1곳 등 6곳을 제외하고 경합선거구 결과가 너무나 쉽게 뒤바뀔 수 있다는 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모든 선거구에서 일괄적으로 투표 조작이 일어났다고 볼 수 있는 정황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체 여론조사를 통해서 치열한 경합이 예상되는 선거구를 대상으로 조직적인 개입이 이루어졌다는 흔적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투표 후 5일간 보관되는 기간 동안에 5,000표를 교체한다는 것은 생각보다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국민의힘 후보가 아슬아슬하게 패배했던 경합 선거구에서는 사전투표와 본투표와의 득표율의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전투표와 본투표의 득표율이 5일 만에 30%에 육박하고 있다는 사실은 사전투표가 계획적으로 부풀려졌다는 의혹은 이제 명확한 사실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것을 괴리율이라고 할 때 영등포을의 박용찬 후보는 29.0%, 양천갑의 구자룡 후보는 30.2%, 송파병 김근식 후보는 26.4%, 중성동을의 이혜훈 후보는 28.2%, 강동갑의 전주혜 후보는 27.8%, 광진을의 오신환 후보는 28.4%, 광진갑의 김병민 후보는 29.4%, 중성동갑의 윤희식 후보는 25.6% 등 어마어마한 격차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 선거구에서 득표차는 불과 2 내지 3,000표 차이로 패배한 지역들입니다. 사전투표와 본투표에서 민심이 30%나 다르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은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이들 지역의 후보들은 투표함 보존 신청이나 재검표를 요청해서 부정선거 의혹을 해소하는 것이 명분에 합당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번 선거 데이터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깨달은 점은 너무나 많습니다. 적절한 공천이 선거 승리의 관건임을 깊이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선거운동보다 더 중요한 것이 공천, 적합한 인재를 올바른 지역에 배치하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원정의 이수정 교수 같은 유명인사를 투입한 결정은 초보적 공천이었습니다. 이 지역은 전통적으로 빨지수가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이수정 교수와 같은 저명인사를 빨 지역이 높은 지역에 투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빨지수가 비교적 낮은 수도권 다른 지역으로 전략적으로 옮겼더라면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박진 외교장관은 서대문 을에 투입했습니다. 삼선 경력과 외교부 장관이라는 막강한 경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험지, 가장 어려운 험지에 투입해서 아까운 인재를 소모시켜버렸습니다. 공천의 전략적 오류였습니다. 박 전 장관은 15%포인트 차이로 패배했습니다. 전략적 공천의 중요성을 실감하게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박민석 보훈부 장관도 서울에서 가장 어렵다고 할 수 있는 강서을에 공천되었습니다. 역시 고배를 마셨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사례는 많습니다. 이런 고급 인재들을 적재적소에 활용하지 못하고 이상한 험지로 내보내거나 총선 출마를 포기시켜서 가뜩이나 부족한 인적 자원을 낭비한 결과를 초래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진정한 인재 양성의 의미와 전략적 공천의 중요성을 강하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적절한 인재를 올바른 지역에 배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실감하고 있습니다. 최근 선거 결과를 분석하는 데 많은 시간을 투입한 관계로 매일 영상을 올리지 못한 점 이해를 구합니다. 노력은 배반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려운 환경을 통해서도 선거에 대한 이해와 내공이 부쩍 증가하고 있음을 스스로 느끼고 있습니다. 선거 결과를 분석하는 것이 선거의 내면을 이해하는 데 이렇게 중요한 것인지 깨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분석을 통해 부정선거가 어떤 세력에 의해서 조직적 개입 정황을 추적하는 의미뿐만 아니라 직접적인 증거를 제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후원해 주신 최상로님, 덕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충성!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